독일 연방환경청의 연구에 따르면 가축의 사료에서 나오는 온실가스 외에도 약 이십 퍼센트의 메탄가스 배출이 가축 분뇨 슬러리 저장 중 발생합니다. 전 세계 진보적인 축산인들은 기후 보호를 위해 이러한 온실가스 배출을 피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메탄은 가축 분뇨 저장 중에 올라오는 가스 거품을 통해 대기 중으로 배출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스 거품이 풀이나 건초와 같은 섬유질 물질을 포함하는 미세 입자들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이것들은 건조되면서 부유층을 형성하게 됩니다. 에미넥스를 첨가하면 메탄 형성을 담당하는 미생물의 활동을 특별히 억제하게 됩니다. 처리되지 않은 분뇨에서는 며칠 만에 가스가 방출되지만 에미넥스를 첨가하면 이때 가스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메탄 배출은 몇 개월 동안 억제됩니다. 여러 연구기관들을 통한 실험 결과 에미넥스가 가축 분뇨 저장 중 메탄 배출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다고 확인되었습니다. 탄소 발자국 측정 결과 에미넥스를 사용하면 분뇨 슬러리 일 세제곱미터당 팔십 킬로그램, 이산화탄소 환산량 이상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백 마리의 소를 키우는 낙농가에서 연간 이백 톤 이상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는데, 이는 내연기관 자동차로 백삼십만 킬로미터의 거리 또는 다르게 표현하면 지구를 서른두 바퀴 운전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에 해당합니다. 여러 연구와 현장 실험 결과 분뇨 슬러리의 개선된 질, 특히 더 높은 질소 가용성과 균일한 영양 분포로 인하여 옥수수 등에서 유의적인 수확 증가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모든 실험에서 분뇨의 영양 함량을 통제하였고 동일한 양의 질소 환경에서 실험을 실시하였습니다. 에미넥스가 처리된 분뇨를 토양의 비료로 처리 시 산소가 많은 환경이기 때문에 억제된 메탄가스가 다시 대기로 방출되지 않습니다. 탄소 원자는 최악의 경우 메탄의 온실가스 잠재력의 일분의 이십팔만큼만 대기 중으로 이산화탄소로 방출되거나 토양 박테리아에 의해 휴머스로 전환됩니다. 온실가스 효과 외에도 에미넥스를 사용하면 분뇨 슬러리의 부유층 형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슬러리 부피를 줄이고 더 균질한 슬러리를 만들고 결국 작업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게 됩니다. 알츠켐사의 에미넥스로 기후 보호에 동참하세요.